운동을 하고 있는데 뒤에서 구호를 세면서 핸드폰을 보고 있대요. 근데 보고 있는 게 뭐였냐면 그 주식을 보고 있더래요. 어디 가려고요? <laughs> 못 가요. <laughs> 데드를 해줘서 올려주는 동작.
수업이 좀 많으신 편이신가 보네요.
하루에 평균 한 10개에서 13개 사이인데요.
아, 이거 지금 스케줄이에요?
예, 이번 주.
아, 일주일 스케줄이에요?
예. 요즘에 진짜 바빠져가지고 집에 가면 빨래 갠 거랑 수업한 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어떤 분은 13년째 뵙는 분이 있는데 어머니하고 남편분하고 동생 아는 지인 데리고 오고 지금은 현재 이제 아들하고 수업을 하고 있어요. 매니저님 따라서 2년 동안 주말 없이 맨날 따라다녔었거든요.
월급이나 이런 거는?
그런 거는 없었죠. 평균 한 3시간에서 4시간 잤는데요.
와,
목소리도 새벽에 이제 6시 수업할 때는 목소리 내지 말고 그냥 박수로 쳐달라고 <laughs> 하신 분도 계셨어요.
목소리가 안 나오니까. 아, 진짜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PT샵을 운영하고 있는 지금 이승무라고 하고요. 운영한 지는 지금 한 6년 정도 됐습니다.
오늘 일요일 아침 일찍인데 출근을 하시는 거네요?
네, 일요일 날에도 지금 수업이 좀 많아가지고 아침 일찍 이제 나가는 출근길입니다.
수업이 좀 많으신 편이신가 보네요.
하루에 평균 한 10개에서 13개 사이인데요. 주말에는 지금 다 못 하신 분들 일요일 날에도 잡아서 진행해드리고 있어요. 평일에는 아침 9시부터 수업이 좀 있는 편이고요. 늦은 시간까지 하면 12시까지 수업을 하게 돼요.
일주일에 한 몇 개 정도 하세요, 수업을?
평균 한 60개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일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올해 지금 13년 차 됐고요.
엄청 오래 하셨네요.
네.
지금 실례지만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올해 이제 42입니다. <laughs> 좀 늦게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좀 어떻게 하다가 30이라는 나이쯤에 트레이너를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공대 쪽 나와가지고 원래 반도체 쪽에 있다가, 예.
아, 반도체 일을 하셨어요, 원래?
<laughs> 원래 연구개발 쪽 직을 하다가 그 일을 한 3, 4년 했었어요.
반도체 연구개발도 어떻게 보면 좀 좋은 직장인데 그만두고 이제 트레이너를 시작하신 거예요?
아, 네. 사실 거기서 일할 때 일했던 시간이 한 주에 한 100시간 정도 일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한 2, 3년 버티다 보니까 도저히 이제 아닌 것 같더라고요. 고심히 생각을 좀 해보다가 이제 헬스 쪽을 좀 해보는 게 어떨까, 그때 이제 접하게 된 거죠, 이제. <laughs>
그러면 처음에 트레이너를 시작하려면 또 배워야 되잖아요.
제일 처음에 제가 접했던 게 이제 약간 재활 쪽이었었어요. 매니저님 따라서 제가 이제 2년 동안 주말 없이 맨날 따라다녔었거든요.
그러면 그때 월급이나 이런 거는?
네. 그런 거는 없었죠. 그냥 우선은 네, 네, 맞아요.
아, 무보수로 이제 배웠던 거예요? 배울 때 엄청 힘드셨을 것 같은데.
좀 힘들긴 했는데, 근데 일찍 시작한 친구들은 그때 당시에는 이제 19살이나 이제 20살 때부터 시작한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너무 늦은 나이에 시작을 했다 생각을 해서 주말에도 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죠.
네.
그때 새벽 6시에 또 오픈을 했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새벽 4시 반에 일어나서 출근을 하고 집에 오면 거의 12시였었어요.
와, 매일을 그렇게 하신 거예요?
예, 거기서 직원으로 있었던 일은 거의 5년 정도 있었고요. 거의 5년 동안 했다고 보시면 되죠.
그럼 5년 동안 새벽 4시 반에 출근해서 밤 12시에 이제 집에 도착해서 4시간 자고 또 나가고.
<laughs> 예, 맞아요. 예, 맞아요. 평균 한 3시간에서 4시간 잤는데요.
와,
4시간 잘 때는 그나마 좀 괜찮은데 3시간 잘 때는 목소리도 새벽에 이제 6시 수업할 때는 예, <laughs> 회원님 한 분이 목소리 내지 말고 그냥 박수로 쳐달라고 <laughs> 하신 분도 계셨어요.
목소리가 안 나오니까.
<laughs>
엄청 성실하게 몇 년 동안 살아오셨잖아요.
네네.
그럼 어릴 때부터 약간 그런 편이셨나요?
저희 집안이 좀 잘 살진 않았었어요, 사실은.
네네.
초등학생 때는 이제 막 그 소주나 맥주병도 팔아보고 전단지 아르바이트도 해본 적이 있어요. 중학교 때 신문 배달해보고, 고등학교 때 이제 옷장사도 해보고, 아버지가 건설 현장에 좀 있으셨고요. 거기 현장에서 일하시다가 엄청 크게 다치셔가지고 병원에서도 이제 약간 가망이 없다고 좀 그런 얘기까지 좀 했었어요. 예, 식물인간으로 좀 계속 사실 거라 했었는데 극적으로 좀 살아나셨는데, 그때 당시에 좀 되게 어려웠던 삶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어릴 때.
또 아버지가 다치셔서 또 일을 못 하셨으니까.
아버지께 좀 제가 좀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까 하다가 저도 좀 이제 열심히 좀 이제 살게 됐죠. 아버지가 다치시고 나서 집에 어머니도 좀 안 계신 상황이 됐어가지고.
그럼 아버님께서 이제 혼자 키우신 거예요?
그렇죠. 형이랑 저랑 있는데 아버지께서 저희 둘 먹여 살리시느라 좀 고생 좀 많이 하셨었죠. 그 아버지가 회복이 되신 다음에 시력 한쪽이 좀 안 보이시게 됐거든요. 그렇게 되셨는데도 저희 클 때까지도 계속 어떻게든 저희 먹여 살리시려고, 좀 어릴 때는 제가 이제 아버지가 집에 계셨던 적이 거의 없어요. 맨날 항상 바쁘셨으니까.
일하신다고요?
예, 저도 아버지처럼 그렇게 부지런하게 살 줄은 모르게 된 거죠. 아무래도 <laughs> 거의 아버지랑 똑같은 삶을 살고 있더라고요. 네, 들어오시죠. 네네.
오면은 어떤 일부터 하세요?
그래서 가장 먼저 러닝머신이랑 전체적으로 좀 청소가 안 돼 있는 부분이 있나 한번 확인하고요. 그래도 깔끔하다는 얘기는 좀 많이 듣고 있어가지고 빨래도 개야 되네.
롱패딩 입었을 때 몰랐는데 덩치가 엄청나신데요?
예. 아, 그래요? <laughs> 헬스장 이제 갔을 때 그 관장님 자체가 배에 이렇게 나오고 관리도 안 하시고 하는 모습 보면 좀 저는 좀 약간 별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제일 먼저 보여주는 게 있어야 되니까.
그 스케줄에 또 운동까지 하시는 거예요?
<laughs> 하나 정도 취소되면, 예, 빨래 좀 꺼내올게요.
아, 그때 또 바로 운동하시고. 네네네.
요즘에 진짜 바빠져가지고 집에 가면 진짜 빨래 갠 거랑 수업한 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
수업을 많이 하시니까 그래서 약간 지금 목소리가 좀 쉬어 있다고.
예, 맞아요, 맞아요. 회원님들이 다들 감기 걸린 거 아니냐고 말씀하시는데 계속 목소리가 계속 쉬어 있어요.
여기가 동네가 사람들이 막 많이 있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근데도 수업이 그렇게 많으시네요.
네, 맞아요. 동네 상권인데 입소문도 있기는 해요. 여기 제가 6년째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 제가 오픈한 이후에 이제 오신 분들이 소개로 좀 많이 오셔가지고 거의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이 되게 많으시죠. 어떤 분은 13년째 뵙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어머니하고 남편분하고 다 이제 모시고 와서 하다가 동생 이제 아는 지인 데리고 오고 지금은 현재 이제 아들하고 수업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오래 본 만큼 제가 많이 보답을 해줘야죠. 근데 그렇게 될 줄 몰랐어요. 저도 사실은 PT라는 게 쉽게 이제 1, 2년 동안 연을 이어가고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되게 저로서는 진짜 감사하죠, 정말로.
맨날 이렇게 했다는 게 느껴지시네요. 좀 말씀하시면서 그냥 거의 기계적으로 하시는데요.
<laughs> 그렇죠. 벌써 13년째 지금 빨리 개고 있으니까 저는 이게 게다가 뭐 지겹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그만큼 많이 오셨다는 증거니까 되게 감사하죠, 저는.
어우, 덥네요. 빨리 잠깐 했는데.
첫 수업은 어떤 분이세요?
네. 처음에 오셨을 때 다이어트 목적으로 처음 오긴 하셨었어요. 근데 그 몸에 불균형도 좀 있으셨고 몸의 밸런스를 좀 맞춰주고 정상적으로 체형을 맞춰줄 수 있는 동작을 좀 많이 시켜드리려고 해요.
보통 PT를 오시는 분들이 다이어트나 근육의 증량이나 그런 목적으로 와도 몸의 불편함이나 그런 부분들이 보이면 좀 해소해 주시나 보네요.
네네. 네네. 다이어트만 해서 만족은 될 수 있지만 분명히 아픈 부분은 남아있거든요. 그거 외에 불편한 부분들을 캐치를 하고 케어를 해드릴 수 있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 능력까지 갖춰지면 정말 좋은 트레이너라고 볼 수 있고.
사실 그렇게 하면 고객님들 만족도는 엄청날 것 같긴 한데요.
네, 그렇죠. 현재 아직도 받고 계신 아버님 계시는데 지금 올해 이제 83세 되신 분이에요. 처음에 경도성 인지장애라고 고개가 이렇게 돌아가셨던 분이에요. 걸을 때도 고개가 숙여졌기 때문에 잘 걷지를 못하세요. 전체적인 경추부터 이제 흉추 풀어드리면서 좀 진행해드렸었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펴져서 오신 거예요. 너무 놀랐는데 요즘은 걷는데 이제 확실히 좀 나아지셔서 이상 없게 좀 걸어 다니세요.
아, 그 목도 그러면 괜찮으시고.
네, 목도 이렇게 들어갔는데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셔. 천장을 못 보셨거든요. 지금 들려서 이렇게 위쪽을 보시게 된 거죠.
아까 전에 또 어머니 디스크 그것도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그 어머니께서 그 허리 수술을 2번 받으셨거든요. 원래는 배임도 못 주시고 걸으실 때도 항상 꾸부정하게 걸어 다니셨었는데 허리도 지금 전혀 안 아프게 운동하고 계세요. 하루에 3시간씩 운동하고 가십니다. <laughs> 원래 5분도 못 걸으셨는데 되게 뿌듯하죠, 저는 진짜로.
그런 만족감에서 오는 재등록이 많으시겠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너무 감사하게도 거의 매달 이제 <laughs> 매출은 좀 이제 1,000만 원씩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재등록만요?
예.
고객님들이 만족감이 이제 엄청나다는 건데 고객님들도 좀 약간 고맙다고 표현을 많이 해주시나요?
네. 가끔씩 뭐 용돈도 뭐 쥐어주시기도 하시고, <laughs> 예.
아, 어르신분들이니까
한라봉 뭐 도라지 배즙 뭐 이런 것도 챙겨주시고, 예.
관리하라고. 아.
정말 사람 향기가 제일 많이 묻어나는 곳, 여기를 지금 벗어날 수가 없죠. 너무 감사한 분들이 많아서.
재등록이 많은 이유가 재활과 기능성 운동 이런 능력이 있으셔서 그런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보면 트레이너들한테 그런 자질이 좀 중요하다고 봐야겠네요.
네, 근데 요즘에 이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겠다는 사람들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기구 자체만 사용할 줄 아는 선생님들도 많을 뿐더러 트레이너들 사이에서도 헬스는 그냥 헬스라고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저도 교육 듣는데 거의 몇천만 원 투자했었거든요. 돈도 그만큼 투자한 만큼 회원님들한테 더 어떻게 잘해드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이분들을 정말 건강하게 만들어드려야 되겠다는 좀 진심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진정성을 또 고객님들도 느끼시나 보네요.
그래서 문자로나 아니면 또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분도 있는데 선생님은 진짜 진정성이 묻어난다고 하셔서 정말 감사하죠. 아직도 그런 얘기를 들을 수 있다는 게 이 사람은 어쨌든 나하고의 인연이 있잖아요. 인연이 돼서 오신 분들은 돈으로 생각하는 순간 그분은 바로 돌아서요. 정말 고민이 있는 걸 더 많이 해결해주고 싶고 정말 건강하게 만들어줘야겠다는 생각이 좀 저는 짙거든요.
대표님 그러면은 이제 수업이 또 많으시잖아요. 아, 이거 지금 스케줄이에요?
예, 이게 이번 주.
아, 일주일 스케줄이에요?
예, 지금 회원님들이 시간이 언제 되냐고 계속 말씀하시는데 요즘에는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laughs> 이 시간밖에 없어서 이때 오셔야 된다고.
스타 강사의 삶이네요, 약간.
<laughs> <laughs> 처음에는 저도 좀 힘들었었는데, 근데 이분들을 보면서 저도 어떻게 하면 좀 건강해질 수 있다는 생각을 계속 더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머릿속에 그거밖에 없으시네요. 그냥 지금 그거랑 빨래밖에 없으시네요. 헬스랑.
<laughs> 제가 수업을 하다가도 궁금해지면 또 이제 보는 편이기도 하고요.
쳐다봐서 또 배우고 하시는 거네요.
네, 맞아요. 아, 이 선생님이 제자리에서 멈춰있지 않구나는 발전된 가능성을 또 보여드리면 그만큼 회원님들 또 저를 이제 믿고서 또 더 따라줄 수 있는 환경도 또 될 수도 있고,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laughs> 네, 잘했어요. <laughs> 자, 이제 골반 잘 빼서 엉덩이 뒤로 빼고 상체 그대로 눌러봐요. 무릎 잘 열어주고 골반 잘 뺀 다음에 내려가요. 자, 시작. 고, 하나. 그렇지. 20번을 걸어요, 20번. 하나, 둘, 셋. 와, 넷. 심각하다. 다섯. 자, 여섯. 오케이. 스물 그만 쏴. 봐봐요.
어, 뭐야?
대박이죠? 처음에 여기 시작했잖아. 근데 지금 여기 와 있잖아.
뭐예요?
<laughs> 이 골반 자체가 이렇게 틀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일부러 이런 밸런스 운동을 계속 시키는 거예요. 이걸 잡아주면서 운동하는 게 되게 중요해. 셋, 셋이다. 팔 쭉 올려줘. 네 개. 더. 아주 잘했어. <laughs> 다음 주는 그러면은 먼저 잡자. 이거 지금 이제 시간이 안 돼. 잘했어요?
네.
네. 유산 더해요? <laughs> 네.
아까 제자리 걸음하실 때 엄청 놀라시더라고요. 회원님께서도.
사실 저도 좀 놀랐어요. <laughs> 회원님들 중에 대부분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골반이 틀어진 거를 어느 정도 잡아주는 게 좋은데, 근데 대부분 안 되면은 그냥 그 동작을 안 시키고 다른 걸 시켜버리거든요. 이거 안 돼서 무릎 아프세요? 그러면 딴 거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 동작 자체를 모를 뿐더러 더 심하게 통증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몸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거네요.
네, 맞아요.
바로 또 다음 수업 하시는 거예요?
예, 해야죠. <laughs> 어디 가려고요? <laughs> 못 가요. <laughs> 자, 내려가 봐요. 그렇지. 아까 말렸던 것도 훨씬 더 나아졌잖아.
예.
그렇지. 다시 올라와주고. 헤드 캐스트라고 하는데, 하나, 둘, 들고, 아, 오케이. 하나만 더 꼭. 자, 그만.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데드를 해줘서 올려주는 동작도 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덤벨에서나 웨이트에서 절대 할 수 없는 동작들이라 운동 효과를 많이 가져갈 수가 있죠. 7, 8, 아홉 개. 한 번 더 버티기 3초. 5, 하나, 둘, 더 줘, 더 줘. 셋, 오케이, very good. 이렇게. 오늘 고생 많았어요.
상당히 힘들어 하시는데.
<laughs> 진짜 힘들어요. Bulgarian 백이라고 하는데요. 회원님들에게도 항상 웨이트만 하러 왔을 때 지루함이 느껴져서 안 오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제가 이런 걸 잘 배워놔서 말씀드리면 진짜 힘들어 하시면서 재밌어 하시는 분도 꽤 많으세요. 이런 거를 새롭게 배워서 내가 갖고 있는 큰 무기가 될 수 있거든요. 이런 거 배워보지 않으면 제가 볼 때는 이 쓸 수 있는 근육들은 평생 모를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요. 정말 달라요, 정말로. 예. 이 활성화가 잘 됐을 때 근력 운동 하게 되면은
트레이너 분들에게 조금 필요한 게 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럼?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회원님이 들어오시자마자 저는 정말 반가운 마음에 인사를 드려요. 근데 그 모습이 회원님한테 느껴지게 되면 나중에는 저한테 먼저 인사하고 나가세요. 되게 기분 좋게 들어왔다 기분 좋게 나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데보다 우선 여기가 편하게끔 만들어 드리는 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사실은. 그리고 대부분 그냥 운동은 자기가 갖고 있는 거 안에서만 그냥 하려고 해요. 근데 내가 배웠던 거에서만 이 회원님들을 접목하다 보면은 분명히 한계가 생겨요. 이 회원님들이 나가면 이 회원님들이 잘 못 따라와서 나왔겠지 약간 이런 생각을 대부분 한단 말이죠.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선생님들이 교육을 들을 때 좀 오픈된 마인드를 갖고 있는 트레이닝 말고 좀 새로운 거를 배워가면서 회원님들한테 좀 접목을 했으면 좋겠어요.
트레이너분들 교육도 하시잖아요.
네.
교육은 좀 어떤 교육을 하시는 거예요?
재활 관련된 목적으로 강의를 하는데 통증이 있는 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스트레칭이나 운동만으로 개선이 안 되는 상황도 생겨요. 그 무릎이 아프다 하면 관련된 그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나 아니면 관절의 가동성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플 수 있거든요. 근막이완이라고 하는데 직접적으로 뭉쳐있는 근육을 좀 풀어줄 수 있는 거에 대한 설명을 좀 많이 해줘요. 근막이완이라는 걸 교육을 들으면 그것 또한 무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스쿼트를 했을 때 무릎이 아파도 못했던 분이 근막이완을 통해서 근육이 회복되고 나서 스쿼트를 해봤는데 또 안 아파지는 상황도 생겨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선생님은 웨이트만 시키는 게 아니라 아팠던 게 안 아파지기 시작해요. 그럼 이 선생님을 또 맹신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게 될 수 있는 교육들을 이제 해주시는 거네요, 전반적으로.
예.
13년째 듣고 있는 고객님도 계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여기 오게 된 것도 그분 덕분에 오게 됐는데요. 정말 친해져서 남편분도 소개시켜 주시고 동생분은 의왕 사시는 분이거든요. 직접 또 오셔가지고 그 수업도 하시고 그 회원님의 아드님도 있으신데 그때 당시에 뵀을 때가 5살이었어요.
네.
지금 이제 스키 이제 선수거든요. 저한테 이제 수업 받고 있어요. 그 애기가.
진짜요? 그 회원님 때문에 여기 왔다는 것도 어떤 거예요?
그때 원래 서래마을에 있다가 그 회원님이 이제 먼저 이사를 가시게 되고, 근데 갑자기 그 회원님께서 계속 연락을 하시더라고요. 여기 자리 좋은 데 있다고. 다른 센터 없고 왔을 때 이제 독점할 수 있는 곳이라고.
아, 이 자리를 알려주셨어요?
<laughs> 한 2년 동안 계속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왜 안 오냐고. 그래서 2년 동안 고민을 하다가 저도 이제 오게 됐는데, 원래는 처음에 저희 왔을 때 그분이 한 10분 정도 소개시켜 주실 줄 알았는데 거의 한 30분 정도 이상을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처음에 오픈했을 때 빚을 지고 좀 시작을 했었는데 그분 덕분에 제가 빚 청산을 좀 3, 4개월 만에 좀 갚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생명의 은인이죠, 그분도. 아직도 만나서 식사도 같이 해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운동이나 수업 이런 것 자체를 떠나서 사람 대하는 것 자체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드네요.
예. 사람과 사람 사이에 돈으로 보는 게 아니고 정말 제가 이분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 제일 처음에 그게 컸었거든요. 회원님 한 분께서는 이제 그 말씀을 하셨던 게, 선생님은 수업보다는 정말 나를 위해서 해주는 게 좀 크다고, 그게 느껴진다고.
반대로 또 불량적인 트레이너분들도 많으시잖아요.
한 회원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운동을 하고 있는데 뒤에서 구호를 세면서 핸드폰을 보고 있대요.
그 전에 가르쳤던 선생님이요.
네. 근데 보고 있는 게 뭐였냐면 그 주식을 보고 있더래요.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 PT라는 금액 자체가 절대 작은 금액이 아니거든요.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거든요. 저는 너무 그때 제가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회원님한테 어떻게 행동을 해드렸냐면 핸드폰을 절대 들지 않고요. 우선 물 드실 때도 같이 따라가요. 같이 따라가서 호흡하시는 것 자체도 한 번 더 신경 써드리고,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내가 핸드폰을 보고 있다? 그건 절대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정말 소중한 자리고 그만큼 큰 돈을 그만큼 투자를 하셨기 때문에 저는 그 이상을 보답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당연히 봐요.
수업을 그렇게 잘 진행하기 위해서 또 다른 노력들을 하고 계신 게 좀 있으신가요?
지금도 교육을 좀 듣고 있는 게 있는데 요즘에는 뭐 호흡법 관련된 거랑 사실 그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또 회원님들 또 한 분은 어깨 50견 때문에 오셨는데 호흡을 잘하셔서 이렇게 올라갔던 팔이 이렇게 올라갔어요.
아, 호흡 하나만으로요?
네, 진짜로요. 호흡을 해드리면서 가동성을 확보하는 운동을 해보니까 갑자기 쑥 올라가시더라고요. 저도 너무 놀래가지고 오, 오, 회원님, 회원님.
잘했어.
촬영을 해봤는데 좀 어떠셨나요?
되게 마음 편하게끔 또 해주셔서 촬영도 잘 했고요. 제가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회원님들이 전체적으로 공감을 좀 해주시고 더 이제 오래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결론은. <laughs>
마지막으로 좀 자유롭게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우선은 개인 헬스를 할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게 제일 큰 제 목표거든요. 무조건 PT만 할 수는 없거든요. 배우신 그 기술들을 최대한 자기 걸로 만들어서 개인적으로 운동 오셨을 때 평생 동안 이 불편한 거를 혼자 개선할 수 있게끔 만들어드리는 게 제일 큰 목표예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 촬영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